자, 다들 안녕하세요. 유튜버 빅마입니다. 자, 여러분들 벌써 새해를 맞이하고 일월 셋째 주 월요일이 찾아왔습니다. 벌써부터 나이 먹는 소리가 들리네요. 여기까지. <laughs> 이제 며칠만 있으면 설날이 저희 눈앞까지 다가오는데요. 설 음식에는 맛있는 음식들이 있잖아요. 뭐 떡국, 전, 이것저것 등등. 그때 설 음식과 떡국 많이 드시려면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음식과 술을 놓고 다이어트를 먼저 해야 하지 않을까요? 죄송합니다. 뺨 한 대 맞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솔로 영상을 준비하였고요. 영상 속에 친구 목소리가 몇 부분 담아져 있는데 없애려고 해도 안 되길래 이번 한 번만 눈 감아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제 친구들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릴 테니 영상 같이 보러 가시죠. 오케이. 에미사를 버리면, 여러분들 에미사를 버리면은 급한에 치킨 못 먹어요. 에미사 있으면 꼭 드시고 플레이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뭔 개소리야!
요 앞쪽 집에 한 명씩 내렸거든요. 저기 있네, 저기. 예산 동선으로 가서 빨리 자리 잡을게요. 근데 거기 올라가고 일로 와야지. 그러면 일로 와야지. 그렇지! 일로 와야지. 나이스. 아, 엠포가 없네. 근데 한 명이 더 있는데 어디 있지? 이쪽에 있던 친구가 파밍 끝내고, 파밍 끝내고 바로 일로 온 건가? 아닌데. 아따, 변태들 많네. 와, 여기를 파밍했구나. 와, 여기였구나, 여기. 몰랐어요. 야, 미쳤네. 아, 변태들 많구만. 아, 이쪽 집을 파밍하고 여기를 파밍하고 여기서 잠깐 존버 좀 할게요. 자기장 위치 보고 바로 움직일 테니까 한텀 대기합시다. 음, 많이 싸우고 있어.
나이스, 세웠어. 아, 사 배인 줄 꿈에도 몰랐네 근데. 자, 저기 앞에 아까 버기가 한 명 세웠거든요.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확실히. 전 세우긴 했어요. 세우긴 하고 지금 여기서 넘어오는 친구를 잘라주도록 할게요. 자, 한번 봅시다 계속. 아, 분명히 올 것 같거든요. 자, 자기장이 안 좋아요. 커버 쪽에선 벌써 이쪽까지 땡겼을 테고. 아니야, 드링크는 아까우니까 먹지 않을게요. 딱 이십 초만 기다릴게요. 이십 초만 기다리고 바로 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로. 여기는 안 좋으니까. 여기는 부트캠프랑 파라다이스 근방이어가지고 사람이 많을 거예요. 이 근방까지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갑자기 쭈쭈바 먹고 싶네. 자, 이제 자기장 인하도록 할게요. 주변 조심하시고 안전하게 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버기 버리고 갔나봐요. 아, 이렇게 달리니까 좋네. 좋긴 뭐가 좋아, 씨. 아, 미쳤다. 설마 끝까지 있던 거야? <laughs> 아, 미쳤는데 그러면? 아, 너 나한테 왜 그러냐? 아우, 정말 짜증나게 하는 친구들이다 진짜. 아, 소름 돋았다 진짜. 근데 어떻게 나한테 이런 시련을 주지?
됐고. 자기장 어차피 가까워요. 가까우니까 그렇게 구상은 많이 챙길 필요가 없어요. 아유, 너 거 안 써, 씨. 이 근방에 있겠다. 우측 사운드. 삼거리 쪽인가? 좀 더 안쪽으로. 막 보면 사람이 없는 것 같지만 분명히 한 명쯤 있습니다. 한 명쯤. 나 같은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여긴 많아요, 사녹에는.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게 항상 유독 사녹은 맵이 작기 때문에 긴장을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차이가 거기서 이제 나옵니다. 근데 뭐 긴장을 해도 죽을 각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뭐 어쩔 수가 없죠. 그런데도 제가 긴장해서 하는 이유는 이제, 이제 긴장을 하면은 그에 맞는 대응을 할 수 있는데, 긴장 안 하고 하면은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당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긴장하는 편이에요, 저는. 뭐야, 뭐야, 뭐야. 한 대. 아주 그냥 내 앞에 집이 어떻게 생겼지? 어, 이쪽 집이네. 어, 우리 서로 우선 돕자. 싸우지 말고. 집 바꿔야겠다. 너는 그쪽 맡아. 내가 이쪽 맡을게. <laughs> 오, 나이스 이뚜. 한번 가자. 비둘기 메타. 왜 이래 안 돼? 어허. 아, 좀. 음. 오케이. 나이스. 성공! 오케이. 양호하다. 사운드 앞에 왼쪽, 그 다음에 아까 뒤에 내 친구.
비둘기만 하는데 탑텐까지 드네. 우선 지금부터 사운드 체크 제대로 들어갑니다. 저 오른쪽 사운드하고 뒤에 친구 한 명하고 앞쪽에 우선 내려가야 되고, 뒤에 있는 친구를 따줘야 될 것 같은데. 아홉 명, 하나, 둘, 셋, 넷. 난 연막 하나인데 지금 가긴 해야 돼. 오른쪽에 친구만 잡아주면 돼요. 오른쪽에. 그리고 저희랑 같이 있었던 친구, 앞에 있던 친구 그거 조심하시고. 오른쪽 각 또 있고. 나이스. 투척. 투척물, 투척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in인가? 아니야. 나 in 못했어. 안 걸치네. 오케이, 싸운다, 싸운다. 이때 가야 돼. 이때 가야 돼요. 바로 위에 두 명. 오케이, 지지. 후! 나이스. 예.